그러니까 저기 범중엄은 어리니까 어머니를 따라가야 됐고, 그 이 어머니가 새로 개가한 그쪽의 문중에서는 이 범씨의 자기들의 성씨가 아니니까 이, 이 도토리죠. 개, 그, 그, 이게 겉돌리죠. 그걸 거기에 있다가 어머니한테 그럽니다. 이제 나이가 스무 살이 돼가니까 너는 이제 나이가 찼으니까 네 범씨로 돌아가라 이렇게 되거든. 그, 그때 어머니한테 그러죠. 십 년만 기다리십시오. 제가 모시러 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돌아와요. 돌아왔는데 그 개가한 어머니를 따라가서 저 다른 문중에 있다 왔으니까 이쪽에서도 그닥 그냥 그, 그런 거죠. 근데 사람이 이제 도량이 좋아. 그리고 생각이 깊어요. 그, 그 일대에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나타났거든. <clears throat> 그래, 저기, 그, 그래가지고 이제 차곡차곡, 저기 이렇게 묻게 되는 이제 그 대열에 있었는데, 그 관상가 앞에서 물어봐요. 내가 재상이 될 만하냐고. 그러니까 이 젊은 사람이 좀, 좀 건방지다. 어찌 이렇게 그 건너먹냐. 이러니까, 그러면 내가 의사가 될 만한 그, 저기, 이제 한번 봐주시오. 좋은 의사가. 그러니까 왜 또 재상에서 또 의사냐. 왜 이렇게 또 그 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. 그러니까 재상이 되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좋은 정치로 이렇게 이익을 줄 수 있을 거고, 그게 정 안 된다면 그 지역 일대에 좋은 의사가 돼서 사람들을 좀 이렇게 그 돌봐줄 수 있는 그런 그, 저, 그 자질이 되는지 그걸 물어본 거다. 그래, 이, 그, 그 관상을 보는 사람이 무릎을 탁 치면서 당신의 그 마음이 재상이다. 그 마음 자, 그 마음 자세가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그, 그러고는, 그, 그, 이제 과거 시험 준비를 위해서 그 이게 사찰 쪽에 이제 인근에 가서 그 이렇게 책을 빌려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, 그때 이제 범중엄을 아는 친구가 음식을 갖다 줘요. 왜냐하면 늘 이제 이렇게 그 이렇게 죽을 끓여서, 풀죽 끓여서 나물 몇 개 넣고 왜 그 양식이 부족하니까 죽을 끓여가지고 그냥 죽으로 이렇게 매일 같은 죽이죠. 매일 같은 죽을 먹, 먹을 때는 맛을 논하지 않아요.
<clears throat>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는 이제 그 음식을 잘 해서 한 바구니 해가지고 갖다 주죠. 그러니까 그 고맙다고, 그 친구한테 정말 고맙다고 사례를 인사를 하고 음식을 그대로 손도 안 대고 그대로 뒀어요. 나중에 그래서 이게 와서 그 친구가 보고 왜 그 음식이 맛이 없었냐, 뭐, 뭐, 아니냐, 뭐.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나는 매일 죽을 먹어야 되는 형편인데 이렇게 좋은 음식을 한번 입에 대고 나면 어, 다음에 내가 어떻게 또 죽을 먹고 공부를 할 힘을 내겠냐. 한 번의 과분함이 나를 좌절시킬 수 있다. 그 친구가 그, 그, 이게, 이게, 이 길게, 길게 보면 맞죠. 당장을 보면 이게 그, 이게 좋은 음식을 먹는 게 맞고. 그러고는 이제 그 과거에 그 급제, 뭐, 그 저기 합격을 하고 이제 관직에 나가면서 가서 모친을 모셔와요. 그러면서 이제 저 효행을 하죠. 그리고 그 이게 하면서 청렴하게 청렴하게 사는데 그 아버지 몫으로 저기 해서 그 이게 범중암한테 주어진 땅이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재상이 될 때, 재상이었을 때 그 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직관이 여기에, 여기에다가, 저 여기에다가 이렇게, 그 이렇게 집을 짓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이 터가 너무 좋다. 그러니까 요걸 잘 쓰면은 자손이 이게 그, 이게 굉장히 그 번창할 거다. 좋은 저기 그 이게 훌륭한 자손들이 많이 나올 거다. 그러니까 그래? 그렇게 땅이 좋으면 거기다 학교를 지어야지. 그렇게 좋은 땅이면 거기다 학교를 지어서 나라의 인재를 키워야지. 그리고 거기다 학교를 지었어요. 그런데 이 저기 이렇게 이렇게 이 범중엄이 죽을 때 얼마나 재산 관리를 안 했는지 한 이백여 명을 먹여 살렸다. 그 저기 그, 그 당신 저기 그 이렇게 월급으로 그 어려운 사람들 이백여 명, 그리고 그 중에 어린아이들을 계속 그 이렇게 교육을 시켰고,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 이게 남는 게 없죠. 죽었을 때 관재를 살 돈이 없었답니다.
그 집안에 남은 돈으로는 관재를 구할 재력이 안 됐대요. 그렇다고 그 범중엄이 장례를 못 지냈겠습니까? 그리고 그, 그, 이 범중엄의 집안은 그 이후로도 청나라 이 말, 저기 말기까지도 그 집안은 이게, 그, 이게 아주 후손들이 그 굉장히 그 이렇게 번창을 했답니다. 그, 그, 이, 그런 그, 이게 범중, 그러니까 굉장히 집안이 쇠하지 않고 꾸준하게 그, 그 후손들도 이렇게, 그 이렇게 명망 있게 그렇게 그 이어진, 그, 그 중국에서는 그 이게 아주 명문가로 얘기하면은 그 이렇게 범중엄의 이 집안을 얘기하죠. 그 마음이 크잖아요. 근데 그 저기 그 아들 둘도 또 재상을 지냈어요. 그, 그런데 다 이게 그 이렇게 다 검소하게 살았고, 그 이렇게 그 이 재상이 되고 어진 마음을 갖잖아요. 그러면은 이 힘든 사람들이 눈에 다 보여요. 그러니까 자기 혼자 저, 저거 외면하고 자기 혼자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옷 못 입어요. 그랬던 이들이 그 저기 그 집안에 줄비하게 나왔던 거죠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 가선 그 이 절강현, 그러니까 이제 이백이십칠 쪽입니다. 절강성의 가선현의 지립이 또 다른 예이다. 그의 아버지는 법원의 서기였다. 그러니까 그 일, 한 저기 그 이 성의 법원의 서기였어요. 그 이 그러니까 이 형방의 리였, 저기 형방의 관리였다는 얘기죠. 한 과장급입니다. 과장급. 그러니까 무슨 과, 무슨 과, 무슨 과 이렇게. 어느 때 지립의 아버지가 무고한 사람이 사형의 형벌을 받게 그, 그 이게 무고한데 사형의 형벌을 받았음을 알고 그 사람의 생명을 구해주려고 노력했다. 그러니까 죄수가 보니까 저분이 자기가 무고한 것도 알아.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저기 이렇게 이 마음을 써, 써, 써주니까 잘하면 살아날 수 있을 것도 같아.
근데 그 잘하면 살아날 수 있을 것도 같고 하니까 저분한테 저분이 조금 더 분발할 수 있도록 뭔가를 좀 수를 써야 돼, 수를 쓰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죄수가 이것을 듣고 아내에게 말했다. 나를 위하여 말해준 이 사람에게 큰 빚을 졌으니 감사의 뜻을 보여줄 방, 그 굉장히 고맙긴 고마운데 감사의 뜻을 보여줄 방법이 없어. 그 사람을 집에 초대하여 당, 이게 그 당신이 좀 이렇게 그 이렇게 이 이제 한번 모셔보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이제 그런 얘기인데 참 가슴 아픈 얘기죠. 그 지공, 지공가의, 지공의 그 이게 그 고, 저, 이 아름다운 뜻에 부끄럽지만 보답할 수가 없어. 명일, 내일, 하향, 집으로 돌아, 그 이게 이제 그 죄수, 죄, 저기 그 시골에서 올라왔나 보죠. 하향을 연지하고 미루고 내일 그 저기 집으로 가는 일을 좀 하루 미루고 그대가 그 몸으로서 한번 좀 모셔라. 그, 그, 그러면 저가 혹 더 힘을 내서 마음을 내서 이렇게 일을 해줄지 모른다. 그러면은 내가 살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처가 울면서 그 알겠다고. 가난했던 모양이에요. 그죠? 음. 이분도 그, 이, 그런데 그, 자, 그리고는 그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처가 스스로 이렇게 나서서 술을 권하고 그 이 남편의 뜻을 모두 그 이게 빠짐없이 그 이게 저희 그 이 지립이란 분에게 이야기를 했죠. 고했습니다. 그 지립은 너, 뭐, 그건 그 저기 내가 무고한 사람을 구하는 건 내 일이고 당시 그, 그 당신의 제안은 도의를 어기는 거니까 그 그거 뭐 그건 필요 없고 그건 그, 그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성심껏 할 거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라. 그리고는 졸 결국은 그 힘을 다해서 그 이 잘못된 일을 그 잘못된 판결을 뒤집었다.
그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여기 문장이 조금 그 저기 이렇게 민감해서 그냥 원문을 좀 읽었습니다. 뭐 그래봐야 뭐 그 얘기인데 그렇긴 한데, 자, 그러고는 이제 이쪽에 이백이십칠 쪽 마침내 이쪽으로 옵니다. <clears throat> 마침내 그 죄수가 석방되자 처와 함께 서기를 찾아갔다. 그 이제 지립을 찾아간 거죠. 그가 말했다. 오늘날 당신과 같이 유덕한 사람은 정말로 드문데 내가 어떻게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? 당신이 아들이 없으므로 당신이 결혼은 했고 부인도 있지만 그 이게 부인도 이제 그 저기 그 나이가 들었고 자식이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그 이게 그 없으므로 내 딸을 당신에게 첩으로 보내 저 보내드리는 것은 허락해 주십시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게 그, 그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은 내가 당신에게 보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니 제발 받아주세요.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얘기는 이제 그래요. 뭐냐면은 그 이 공의 이와 같이 후덕한 덕은 만세 이 그 이게 그 이 한 세상 이렇게 살아봐도 참 이렇게 그 드문 일이다. 지금 자식이 없으니 당, 저, 당신은 지금 자식이 없고, 그리고 이제 부인은 더 자식을 낳을 기약이 없고, 나에게는 그 이게 그 이 이제 시집을 보내기 딱, 그러니까 이게 성가하기 딱 좋은 나이에 그 이게 딸이 있다. 그 이 당신에게 보내, 보내서 뭐냐면은 기, 소, 첩이, 기소첩을 그 저기 그 이, 이 만들겠다 뭐 이렇게 얘기인데, 기소라는 게 뭐냐면은 겸사예요, 겸사. 그 이렇게 뭐냐면 그 시집 시집을 보낸다는 말을 뭐라냐면 당신에게 가서 그 이 키질도 좀 하고 저 당신을 위해서 청소도 좀 하고 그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, 당신을 위, 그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이게, 이게 곡물을 이렇게 키질하고 이게 청소하고 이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. 이러면 당신에게 시집가고 싶습니다. 이런 표현인 거죠.
자, 그, 그래서 그 저기 이렇게 이것은 그 예의 가통자, 그러니까 이것은 예법으로 따져도, 그러니까 앞에는 이제 이렇게 부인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러니까 그건 예의가 아니다. 거절했는데 이거는 예의로서 또 이게 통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이게 받아줄 수 있는 문제 아니냐. 그래, 이제, 그래서 그 지립이 그 저기 예의를 갖춰서, 예의를 갖춰서 그 이제 그분을, 그 저기 그, 그분을 이렇게 받아들였고, 그리고 자식을 낳았어요. 그, 이, 그리고 그, 이 이제 여기 있고, 여기는 이제 볼까요? 자식을 낳았고, 석인은 제안을 받아들였고, 그 후 곧 그녀는 그에게 아들 지립을 낳아주었다. 그러니까 지립의 그 저기 그 이 여기에 보면은 이제 누, 저기 그 지립의 아버지 얘기였네요. 그죠? 지립의 아버지가 그랬고, 이제 지립이라는 분이 태어났어요. 지립이 태어났고 약관에, 그러니까 스무 살, 스물한 살, 스물두 살 요 나이 때에 중괴, 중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 이제 이렇게 그 이렇게 이제 과거에 급제하면 그 이렇게 성적이 상급, 중급, 하급이 되잖아요. 그 나눌 수, 어차피 나눠지잖아요. 그 중에서 뭐냐면은 그 이 여기에 그 그러니까 이 중괴, 이게 중괴 그러면 이 정도에서 상급인 거예요. 그러면은 꽤 잘한 거예요. 그렇죠? 그 관은 그 이렇게 한림 공목에 이르렀고, 그 다음에 그 이 지립이 그 아들을 그 고, 그리고 고는 록을 낳았고, 이분들은 전부 다 뭐죠? 공생이 됐다 그러니까 지방시는 통과된 사람, 통과한 사람들이고, 그, 그 다음에 그 이 록의 아들 중에 대륜이 있었는데 또 다, 다시 또 등재를 하고, 뭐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집안이 이제 이렇게 집안, 그쪽 일대, 그 일대에서는 이제 이렇게 명망을 갖춘 그런 집안으로 거듭났다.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저기 이 보면은 쉽지 않은 거예요. 그 아버지 직책이 되게 낮은데, 그런데 거기에서 이 그 이 한림 공목 같으면은 이제 그 연구원, 그 이렇게 그 뭐 정책연구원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그 이 주임비서 뭐 이런 정도? 그러니까 꽤 그 이렇게 높은 직책이에요.
그쪽에 한 차관, 뭐 차관급 뭐 이런 좀 되겠죠. 자, 이렇게 이제 얘기를 그 나누는데, 이렇게 열 가지가, 열 가지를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우리가 아침, 저기 맨 처음에 읽었던 이제 내용입니다. 그러면은 이, 이 열 가지, 이 열 가지 예들은 각기 다른 사람들이 닦은 행위를 말해준다. 비록 그들의 행동은 달랐지만 그들의 의도는 선행을 하는 것으로 같았다. 여기에서 이제 이 열 가지를 우리는 무엇을 하냐면은 다음에 열여섯 가지 선을 구별하는 방법, 그 선을 구별하는 방법을 이렇게 살펴보고 다시 그 이 하나하나 이렇게 그 왜 첫 번째 사례가 선인가, 왜 두 번째 사례가 선인가, 그 이유들을 이렇게 조금 그 규명하는 그런 시간도 좀 가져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좀 오 분 좀 빠른 것 같지만은 오늘 일찍 마칠까요? 네, 다음 주는 좀 미안하게 됐습니다. 네, 네, 다음 주는 쉬고, 네, 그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